다음 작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것도 제가 엄청 아끼는 작품인데요. 이거는 궁중모란도, 궁중모란도. 어, 민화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놀라워하시긴 해요. 아, 민화도 하세요? 이랬는데, 어, 제가 민화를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저는 민화를 이렇게 칠보로 표현해 봤습니다. 요거는 그 국립중앙박물관, 요새 아주, 아주 hot place가 됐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궁중에 있던 모란도 중에서 그 지금은 이제 시, 지금으로 따지면 시기가 좀 지나긴 했지만 그때 제가 이 작품을 봤을 때는 오픈해서 세상에 알려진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때 만든 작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심혈을 기울였고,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 선이 없고. 그래가지고 전체를 한 번에 놓고 작업을 했고요. 높이가 백이십